마약 혐의 인정 시 연예계 은퇴를 언급했던 가수 겸 배우 박유천이 공식 팬사이트를 정식으로 오픈하는 등 약 일 년 만에 활동 재개에 나섰다. 이십 일 박유천의 공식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는 팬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사랑으로 박유천 씨의 공식 팬사이트가 오픈했습니다. 앞으로 공식 팬사이트를 통해 박유천 씨의 좋은 소식과 다양한 활동들을 만나보세요라며 공식 팬사이트 오픈 소식을 알렸다. 이와 함께 유료 팬클럽 모집도 시작했다. 박유천 공식 팬사이트에 따르면 연회비는 육만 육천 원이며 회비는 계좌이체로 가능하다. 가입 혜택은 팬사이트 내 연간 회원 콘텐츠 열람, 이벤트 시 팬클럽 선행 판매, 팬클럽 회원 대상 이벤트, 공식 가입 엠디 등이다. 혐의 인정 시 은퇴를 말했던 박유천이 지난달 화보집 발간 소식을 전한 데 이어 이번에는 공식 팬사이트까지 개설하는 등 일 년 만에 본격적인 복귀 움직임을 보이자 일각에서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자숙과 반성의 시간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는 의견이다. 뿐만 아니라 육만 육천 원이라는 연회비도 논란이 되고 있다. 연예인들의 일반적인 팬클럽 가입비가 이에서 삼만 원대인 것과 비교하면 고액이라는 지적이다. 반면 팬클럽 가입비 책정은 혜택 등 여러 요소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라는 의견도 있다. 박유천은 지난해 사월 마약 논란이 불거지자 기자회견을 자청해 혐의가 인정된다면 이건 연예인 박유천으로서 활동 중단하고 은퇴하는 걸 넘어 제 인생 모든 게 부정당하는 것이라며 결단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며 결백을 주장했다. 그러나 박유천은 같은 달 말 필로폰 투약 혐의로 구속 기소됐고 같은 해 칠월 일 심에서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석방됐다. 연예계 은퇴 선언을 번복한 박유천이 고가의 팬카페 가입비, 상품 판매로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다. 그의 연예계 복귀는 돈 때문이었을까? 박유천은 지난 이십 일 공식 팬카페 블루시엘로를 오픈하고 본격적인 연예계 활동 재개를 선언했다. 앞서 해외 팬미팅, 화보집 발매, 사인회 등을 진행했던 그가 공식적으로 연예인 박유천 컴백을 알린 것. 박유천은 지난해 연예계 은퇴를 선언한 바 있다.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전 연인이자 남양유업 창업주 외손녀인 황하나와 필로폰을 투약한 혐의로 기소됐고 이후 기자회견을 통해 저의 혐의가 인정된다면 연예인 박유천으로서 활동을 중단하고 은퇴하는 것을 넘어 제 인생 전부가 부정당하는 것이기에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다고 억울함을 토로함과 동시에 은퇴를 언급했다. 이러한 박유천의 발언은 곧 은퇴로 이어졌다. 마약을 하지 않았다더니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정밀검사 결과 그의 다리털에서 필로폰이 검출됐던 것. 이후 박유천은 마약 관련 혐의를 모두 인정했고 당시 소속사를 통해 연예계에서 은퇴함을 알렸다.
하지만 은퇴는 오래가지 않았다. 지난 일월 태국 방콕에서 팬미팅을 개최하면서 마약 사건은 잊은 듯 연예계 활동을 재개했다. 그리곤 삼월 공식 인스타그램 개설, 사월 공식 팬페이지 오픈까지 하며 뻔뻔한 행보를 이어왔다. 은퇴 번복도 문제이지만 또 다른 문제는 팬클럽 연회비다. 박유천 측의 공지에 따르면 팬클럽 연회비는 육만 육천 원. 아이돌 팬클럽의 평균 가입비와 비교하면 이에서 삼 배를 웃도는 고액이다. 가입 특전으로 독점 콘텐츠, 이벤트의 팬클럽 선행 판매, 회원 한정 이벤트, 공식 엠디 등을 내놓긴 했으나 대중의 반응은 싸늘하다. 연회비 결제는 전액 계좌이체를 통한 현금으로만 가능하다. 게다가 그는 앞서 한화 약 구만 원 상당의 화보집을 판매한 바 있다. 화보집의 가격 역시 평균 가격과 비교했을 때 이에서 삼 배 이상의 고액이다. 이에 누리꾼들은 은퇴 번복을 넘어 유료 팬클럽 모집까지 하는 박유천에게 쓴소리를 쏟아내고 있다. 하지만 그의 동생인 배우 박유환은 축하합니다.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로 형의 활동에 힘을 실어 더욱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 불미스러운 일로 활동을 중단한 연예인들이 복귀하기까지는 일정한 단계가 있다. 일반적으로 스캔들 구설이나 도박, 음주운전 등과 달리 마약, 병역 비리 등은 복귀가 쉽지 않다. 물론 가장 중요한 기준은 대중의 감정이다. 대표적인 복귀 단계는 프로그램 하차 후 자숙이다. 김구라는 과거 위안부 비하 발언이 알려지며 논란이 일자 출연 중이던 여덟 개 프로그램을 모두 하차하고 봉사활동 등 오 개월간의 자숙 끝에 복귀했다. 이천십일 년 탈세 의혹으로 기자회견을 열어 잠정 은퇴를 선언했던 강호동은 일 년 이 개월여 만에 방송 복귀에 성공했다. 강호동의 경우 논란이 부풀려져 여론몰이에 희생당한 억울함이 뒷날 밝혀지기도 했지만 대중은 그가 진행해오던 프로그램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강력한 의지를 인정하고 납득했다. 빠른 프로그램 하차와 진정성 있는 사과, 자숙기간 동안의 개인적인 노력까지 거치면 대체로 복귀를 용인한다는 얘기다. 반대로 유승준과 엠씨몽은 복귀 단계나 법칙이 적용되지 않은 케이스다. 국민 감정이 실린 병역 기피 의혹에는 엄격한 잣대가 적용된다는 점에서 자숙의 기간과도 무관하다. 유승준은 이천이 년 미국 시민권을 취득해 고의로 병역 의무를 회피했다는 의혹을 받은 뒤 최근 비자 발급 거부 처분 취소 소송에서 승소했음에도 입국조차 못하고 있다. 이천십 년 거짓 사유로 군 입영을 연기한 논란을 빚은 엠씨몽 역시 방송 출연은 요원하다. 마약 논란으로 연예계 은퇴를 선언했던 가수 겸 배우 박유천이 일 년 만에 컴백을 알린 뒤 다시 여론의 도마에 올랐다.
박유천은 지난해 집행유예 기간 중 해외 유료 팬미팅을 한 데 이어 최근 고가의 팬클럽 모집으로 논란을 빚고 있다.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직접 공식 팬카페 블루시엘로 오픈을 알리며 여러분이 그간 볼 수 없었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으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린다. 나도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지난 십육일 개설된 이 팬카페는 부가세 포함 육만 육천 원의 연회비를 내야 가입을 할 수 있어 팬들을 상대로 장사를 한다는 비난에 부딪혔다. 일반적인 아이돌이 삼만 원대의 유료 팬클럽을 운영하는 것과 달리 상당한 고액이기 때문이다. 또 국내에서 얼마나 팬들과 접촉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다. 박유천은 지난해 칠월 일 심에서 필로폰 구매 및 투약 혐의로 징역 십 개월 집행유예 이 년 추징금 백사십만 원을 선고받았다. 앞서 전 약혼녀인 남양유업 창업주 외손녀 황하나의 마약 투여 공범으로 지목된 뒤 결단코 마약을 하지 않았으며 마약을 했다면 은퇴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박유천을 향한 대중의 마음은 한마디로 불편하다. 납득할 수 없는 행동에 차라리 불쾌하다는 반응이다. 신정환의 복귀 실패는 거짓말이란 원죄에서 벗어나지 못해서다. 박유천에 대한 부정적 시선 역시 거짓말, 거짓 눈물, 입장 번복, 안하무인 행보 때문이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다. 때론 대중의 시선을 받는 연예인이라서 더 커 보일 수도 있다. 컴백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반성하는 자세를 먼저 보여야 대중이 공감한다.